아니 아니. 이쁘다 이쁘다 좀. <laughs> 아이고야. 아이고야. 서클 일단 오늘 와봤는데 분위기 좀 보고요. 어우야. 아이고야, 얘네 뭐야 이거. 아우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여자, 여자들끼리. 여러분들 룸이 이렇게 돼 있네요 여기는.
여기 화장실도 있어요.
야, 여기 화장실도, 야, 여기서 뭐 해도 모르겠네.
이거 블루투스 연결돼요, 형님. 노래 마음대로 연결할 수 있고요.
아, 진짜?
어, 이거 내릴 수 있는데?
마이크 지질거려요? 예. 야, 여기 장난 아니네. 야, 저거 걷어봐.
형님, 커튼.
어, 커튼 걷어봐. 야, 커튼 걷으면은 바로 이렇게 볼 수 있네.
형, 그리고 이거 내릴 수도 있어요. 창문 내릴 수도 있어요.
뭐? 창문을 내린다고?
노래 들을 때.
아, 이거 창문을 내릴 수 있어?
네, 아, 이 내린 버튼이 있어요.
오지네, 여기. 여기, 여러분들. 여기 바로 앞에 보여요, 이거. 이렇게. 오, 오, 슈퍼. 내려봐.
이 내리는 게 뭐였지?
창문 내려봐.
잠깐만요. 제가 여기 내리는 버튼이 어디 있는지.
얘도 모른대요, 창문 내리는 거.
죄송해요.
뭐 이거 중에 하나는 아니겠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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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루투스.
야마하니까 이거는 아니고. 블루투스 이거는.
예. 블루투스 연결해서 노래 따로 들을 수도 있고요.
리모컨 있는 거 아니야?
화장실도 안에 들어보셔도 돼요.
아니, 화장실에 여러분들 모니터가 있어요, 이렇게.
어, 여기 세면대 다 있고요.
어, 세면대도 있고. 그러니까 일단 여기서 뭐 하고서는 닦을 수 있네. 아, 아, 씨발! 아! 아! 야, 여긴 얼마냐?
여기 같은 경우 주말 같은 경우 백오십.
백오십부터야?
예, 백오십.
여러분들 백오십부터면은 뭐,
음, 괜찮죠?
백오십부터면은 뭐, 아니 뭐, 여러분들, 씻을 수 있어요.
아레나 뭐 이런 데 갈 바에
그, 아, 그리고 참고로, 야, 형 좀 찍어줘봐.
아레나 공연. 예.
찍어줘봐. 형 찍고 있냐?
네, 찍고 있어요.
여러분들, 높이가 좋아요. <laughs> 세면대 높이가 좋아요, 여러분들. 세면대 높이가 왜 이렇게, 세면대 나오니?
예, 예, 나와요.
세면대 나오거든요.
다 나와요. 들어갈게요.
아! 아! 안에. 음. 음.
아!
여기 동영상 하나 보내드릴게요. 여기 손님 동영상 있어요.
아.
여기가 룸 삼 번.
야, 퓨키 유천이라니, 씨부라. <laughs> 퓨키 유천이라니요.
이거 마시면 나랑 화장실 가는 거다?
아, 사쿠라모님 열 개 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별풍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화장실이요? 아, 나가기 힘드니까 그렇겠죠. 예.
네.
일단 우리 자리로 갑시다. 이제 여러분들 구경 다 했으니까. 예? 서클 되게 좋네, 근데.
네, 쌍.
아니, 그리고 되게 많아. 룸 존내 많아.
네, 룸 많아요.
야, 이게 무슨 모텔방 같아. 야, 여기 뭐 지하 벙커도 아니고.
원래 룸 제일 큰 게 여기 오 번인데 여기 막아놨어요.
어, 그래, 이건 안 열려, 여기? 어, 그러네. 자, 여러분들 잠깐, 어, 라이트 좀 끌게요.
라이트 잠깐만.
Hey! Hey! Where I come from?
Uh, Slovakia.
아, 브라질! I love Brazil!
Oh my God.
완전 love Brazil! 오, 존나 예쁘다. 와, 이야! 와! 오케이! 우와, 난리 났어! 야, 졸라 예쁘다. 야, 장난 아니야! You from? From?
Russia.
러시아! 러시아, 브라질, 슬로바키아. 에, 난리 났네요. 오지네요. 오케이, thank you. Nice day.
자, 안녕하세요. 레이스모델 오성민입니다. 지금은 저희 서클에서 샴페인 걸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준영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이고야, 망사다, 얘도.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 어맛. 어맛? 자, 노는 거 봐봐. 도랭이 노는 거 봐봐. 도랭이 노는 거.
하체는 너무 야하니까. 하체는 너무 야해. 하체는 너무 야해. 상체만 찍어. 여러분들, 자, 이제 슬슬 프리즈 준비할 때가, 프리즈 준비할 때가 온 거예요. 예? 이쁘다고. 아니, 이쁘다고.
얼마나 많이 봐요?
와, 이쁘다, 난리 났다. 아이고야. 하나 났다, 너. 우와! 우와! 아이. 내려, 내려, 내려. 우와! 우와! 난리 났어! 우와! 아, 야! 야, 야! 야, 브라질 존나 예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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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존나 예쁘다! 야! 야, 존나 예쁘다! 장난 아니다! 야, 장난 아니다. 진짜 존나 예쁘다. Oh yeah! 난리 났어! 우와! 야, 저 존나 예쁘. 야. 와. 와, 존나 예쁘다. 봐봐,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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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아이고, 내, 야, 내 어깨. 내 어깨. 어깨 가슴. 와. 이 아씨가 사장인가봐.
병신. 아이구야. 아이구야. 난리 났어요. 야, 얘 졸라 예쁘노? 야, 얘 졸라 예쁘다. 야, 얘 졸라 예쁘노? 아, 너 예쁘다고요. 너 사랑한다고요.